절반 가까운 데를 사실 중국에서 우리가 만들어내고 있거든요.
예.
네.
그런데 지금 미국 측의 제재가 만약에 이제는 확정된다면 좋은 장비, 좋은 소재들이 여기 이 공장에 투입되지가 못한다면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
네.
이제는 여기서 만드는 제품들은 다 옛날 제품, 소위 말하는 레거시 제품, 한 유행이 지나간 제품만 남게 되겠죠.
네.
점점 이 공장이 말 그대로 사장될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커지는 거죠. 우리 반도체 회사 입장에서는 사실은 굉장한 악재다, 이렇게 평가받을 수가 있는 뉴스죠.
그 중국을 보면 시스템 반도체를 메모리 반도체보다 좀 잘했습니다. 근데 메모리는 지금 열심히 쫓아오고는 있는데 HBM이라는 고성능 메모리 만드는 수준까지는 아직 조금 좀 시간이 더 걸릴 거라고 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만에 하나 중국 업체들이 AI 칩을 잘 만들면 그 옆에 써야 되는 HBM을 한국 거를 써야
네네.
우리나라.
될 겁니다. 예, 그래서 사실 만약에 그 빨리 만들어주면 우리 한국 HBM 업체들한테는 꼭 나쁜 뉴스는 아니에요.
아.